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전주에는 애플 신제품 발표회가 십이일에 있었습니다. 아이폰과 애플워치의 새로운 모델이 소개되는 자리였지만 직업병처럼 씨이오 팀쿡의 나이키 에픽 리액트 플라이니트 트루 화이트 컬러 모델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애플과 나이키의 전략적 관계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구월 셋째 주의 운동화를 소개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나이키 리액트 엘레멘트 오오 블랙 화이트, 나이키 리액트 엘레멘트 오오 퓨어 플래티넘 레이서 블루, 나이키 리액트 엘레멘트 오오 블랙 토탈 오렌지. 엘레멘트 팔십칠 모델과 언더커버와 엘레멘트 팔십칠 협업 모델 발매 이후 계속해서 엘레멘트 시리즈가 발매됩니다. 엘레멘트 오오는 textile과 합성 가피의 고광택 마감 처리가 된 가피가 특징입니다. 엘레멘트 시리즈의 인기를 계속 이어갈 오오 모델은 구월 이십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칼하트, 컨버스. 컨버스 원스타 모델이 workwear 브랜드 칼하트와 블랙, 화이트, 카키 컬러의 총 세 가지 협업 모델을 발매합니다. 디트로이트의 지역번호 삼일삼, 코듀라 패브릭 소재, 뒤꿈치 고리는 협업의 상징을 나타냅니다. 구월 이십일 컨버스 온라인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영구육, 구십 년대 런닝화 디자인을 재해석한 영구육이 발매됩니다. 영원이나 이지 시리즈에서 보여준 트렌디한 daddy shoes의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일 아디다스 온라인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르브론 십육 프레시 브레드, 르브론 제임스의 열여섯 번째 모델의 첫 번째 colorway가 발매됩니다. 블랙과 University Red 컬러가 적용된 배틀리트 이 점 영 가피와 맥스에어 cushioning이 특징입니다. 르브론을 상징하는 디테일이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트리플 화이트, 크림 화이트로도 불리는 트리플 화이트 모델이 이지부스트 온라인 raffle 미당첨자에 한해 우선 구매 기회를 부여했습니다. 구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까지 신청을 진행했으며 제품 발매와 선구매는 선착순 결제 방식에 따라 구월 이십일일 오전 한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 이루어집니다. 에어조던 파이브 레트로 PSG. 에어조던 브랜드가 파리 생제르맹 축구클럽과 협업을 통해 에어조던 파이브를 출시합니다. 조던과 PSG co-branding 로고, 클럽의 저지에서 영감을 얻은 컬러와 프리미엄 누벅 소재, 파리의 우편번호 앞자리 두 숫자 칠십오 번 자수 등 다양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던 PSG 협업 컬렉션과 함께 구월 이십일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아트모스가 온라인, 압구정, 명동 스토어에서 season off 세일을 구월 십칠일부터 진행했습니다. 온라인의 경우 별도의 세일 카테고리가 있어서 검색하기가 쉽습니다. 세일 품목 중에 아트모스만의 특별한 브랜드와 모델을 저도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